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 책방입니다. 오늘은 초대교회 모델을 따라 교회를 개척하라, 초대교회 모델을 따라 교회를 개척하라 마지막 제삼 편입니다. 제구 장 제자훈련과 지도자훈련이 있는 교회. 제자훈련과 지도자훈련이 있는 교회. 오늘의 교회 개척자들은 사도행전의 제자 및 지도자 훈련의 패턴을 따를 필요가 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제자를 만들었다. 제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전하고 참된 제자가 되는 헌신의 기본 원리를 가르친 것이다. 예를 들어 데살로니가에 머문 기간이 단 몇 주에 불과했지만 그곳에 모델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를 책임질 지도자를 세운 것이다. 데살로니가에 보낸 첫 편지에는 몇 가지 통찰이 있다. 첫째, 바울은 성령의 능력으로 행했다. 둘째, 바울은 성도들을 헌신적으로 돌보았다. 셋째, 성도들은 제자가 됨으로써 바울의 헌신에 응답했다. 넷째, 바울은 그들과 서로 연락하며 교제했다. 다섯째, 바울은 떠난 이후에도 계속 기도하고 양육해 주었다. 바울은 최선의 제자 훈련을 통해 강력한 지도자가 없었던 신생교회가 주님의 은혜로 심한 박해를 견딜 수 있게 한 것이다. 일정한 조건이 갖추어진다면 그리스도인 생활을 위한 기초훈련은 단 몇 주 과정으로도 완성할 수 있다. 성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게 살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살라고 가르치는 능력이다. 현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을 제자로 만드는 능력을 개발하지 않은 채 기본적인 신앙생활에 만족하고 있는 실정이다. 제자의 가장 큰 특징은 제자가 제자를 만드는 능력이다. 제자가 제자를 만드는 능력. 바울은 제자들을 지도자로 훈련시켰다. 바울은 디모데가 생명을 바칠 만한 목표가 있음을 보았다. 디모데는 교회 개척에 동반되는 위험과 도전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고 낙심도 하지 않았다. 여러 해 동안 디모데는 바울의 사역을 곁에서 보며 또 그를 도움으로써 많은 것을 배웠다. 직접 눈으로 보고 또한 함께 사역하는 것이 제자훈련의 방식이다. 디모데가 후에 유능한 사역자요 교회의 감독이 된 것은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삼 년이나 머물면서 제자들을 가르쳤다. 두란노 서원에서 성경을 가르친 것이다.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고 성령을 받게 했다. 그것은 에베소 교회의 부흥의 기초가 되었다. 제자들은 바울을 보면서 기도와 전도와 목양의 방법을 배운 것이다. 바울은 에베소를 떠날 때 여러 교회를 돌아보기 위해 훈련시킨 제자들과 동행했다. 그들 가운데 소바더, 아리스다고, 세군도, 가요, 디모데, 두기고, 드로비모 등이 포함되었다. 이 여정이 바울이 훈련하고 있었던 지도자들에게 일종의 타문화권 교회 개척의 현장을 답사하는 여행이 된 것이다. 바울의 지도자 훈련은 네 가지 원리로 요약된다. 첫째, 지도자를 훈련할 때 교사는 모델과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 둘째, 모든 훈련은 현장 경험을 포함해야 한다. 셋째, 신학적으로 체계적인 가르침이 있어야 한다. 넷째, 교회 개척자는 다른 문화권의 환경을 경험해야 한다. 바울은 훈련을 마친 후에도 지속적인 접촉을 가졌다. 디모데와 디도에게 편지를 쓰며 조언해 주었다. 바울의 편지는 이전에 훈련시킨 자들과 계속 접촉하고 있었음을 보여준다. 그것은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끊임없는 기도와 중보였다. 예수님도 교회 개척을 위해 제자들을 훈련하셨다. 바울의 지도자 훈련은 예수님의 훈련 방식과 다르지 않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본을 보이셨다. 데리고 다니면서 여행을 하셨다. 실습을 시킨 것이다. 예수님의 일차적 사역의 초점은 열두 명의 제자를 지도자로 세우시는 것이었다. 이 같은 예수님과 바울의 제자훈련과 지도자 훈련은 오늘의 모든 교회 개척자들이 따라야 할 기본적인 임무이다. 교회 개척과 제자훈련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다. 교회 개척과 제자훈련. 모든 신자들은 제자가 되어야 한다. 만일 제자들이 누군가 다른 사람들을 신실하게 훈련시키고 다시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훈련시킨다면 그 숫자는 놀랍게 불어날 것이다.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고 그를 육 개월 동안 훈련시킨 뒤 다시 그 두 사람이 각각 한 명씩 다른 사람들을 육 개월 동안 훈련시킨다면 일 년 반 후에는 제자가 여덟 명이 될 것이다. 이런 과정이 십오 년 동안 지속된다면, 그리고 한 명도 실패하지 않는다고 가정한다면 그때는 모두 이십일억 사천칠백사십팔만 삼천육백사십팔 명의 제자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그리스도께서 제자를 부르신 이유는 또 다른 제자를 만들라는 미션을 부여하시기 위함이다.
제십 장 지도력과 책임이 있는 교회. 지도력과 책임이 있는 교회. 오늘의 위기는 지도력의 위기다. 지도자는 관리자와 달리 비전을 제시하고 옳은 일을 행하는 자다. 유능한 지도자란 네 가지 특징이 있다. 첫째, 분명한 비전을 가진다. 둘째, 자신이 이끄는 사람들의 모든 것을 존중한다. 셋째, 자신의 비전을 의미 있게 전달한다. 넷째, 사람들이 역할을 잘 하도록 돕는다. 리더십의 궁극적인 목표는 권위의 위임, 권위의 위임, 즉 empowerment다. 역할과 책임을 전수하는 것이다. 이러한 사도적 지도력은 사도행전에서 찾아볼 수 있다. 초대교회의 지도자들은 초점이 분명한 비전을 가진 자들이다. 그들은 주님이 주신 비전을 받고 행하고 전달하고 위임했다. 책임을 나누고 사역을 맡겼다. 사역을 자기의 일로 여기게 했고 사도성을 인정받고 또 인정해 주었다. 서로 다른 리더십을 수용하고 발전시켰다. 새로운 교회가 개척될 때 리더십의 역할을 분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모든 교회는 영적 지도력과 행정력의 두 가지 기능을 필요로 한다. 지도력과 행정력. 그것은 목사의 책임과 평신도 집사의 책임으로 설명된다. 바울은 교회를 개척한 후 얼마 되지 않아 장로들을 임명했다. 그는 리더십을 개발하고 위임하는데 삼 년 이상 넘기지 않았다. 때로는 더 짧기도 했다. 물론 디모데에게 직분을 줄 때 새로 입교한 자에게는 맡기지 말라고도 했다. 너무 빠른 것이나 또 지나친 경계 두 가지 다 좋지 않다. 새로운 지도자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기도와 상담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하다. 목사의 동역자로 장로를 세울 때에는 성령 충만, 인격적인 성실, 말씀과 기도, 그리고 교회의 부흥을 위한 비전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초대교회는 지역교회 리더십을 보완하는 제삼의 지도력을 발전시켰는데 그것은 사도적 감독이었다. 야고보와 베드로가 그와 같은 지도자였다. 바울도 이 역할을 분명히 했다. 그들의 책임은 교회들을 안정시키고 격려하는 것이다. 초대교회는 전도자들이 개척한 교회들을 신중하게 그리고 영적으로 감독했다. 여러 교회들을 한 집단으로 결합시킨 것이다. 개척된 교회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었다. 교회에 속한 모든 지도력의 목적은 교회 구성원들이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세워주는 것이다. 교회의 모든 새신자들은 사역을 위해 구비되고 또 쓰임받아야 한다.
지도자는 무엇보다 책임감이 있어야 한다. 배타적이지 않아야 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예수를 따르는 리더십은 결코 권력을 추구하지 않는다. 섬기고 봉사하고 격려하는 일을 추구한다. 초대교회 개척자들은 지도자들의 소명, 확인, 위임의 과정을 무시하지 않았다. 바울은 교회의 책임자에 대한 분명한 처리 없이는 결코 자신이 개척한 교회를 떠나지 않았다. 바울은 겸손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권면했다. 왜냐하면 자신을 통해 그리스도를 본받게 하기 위함이었다. 교회 개척자는 투명하고 헌신된 자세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생활할 필요가 있다. 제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처럼 여러분도 저를 따라오십시오. 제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처럼 여러분도 저를 따라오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clears throat> 바울은 즐거운 마음으로 교회 개척자가 되었다. 그는 기쁨의 지도자였다. 사람들은 결코 침울하고 염세적이며 부정적이고 슬픔에 찬 사람을 따르지 않을 것이다. 교회 개척자는 스스로 낙심하는 경향성을 피해야 한다. 기쁨을 가지고 사역하면서 긍정적인 일에 집중하는 것은 탈진, 즉 번아웃을 피하는 데 도움을 준다. 바울의 빌립보서를 통해 탈진을 예방하는 원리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첫째, 자신과 사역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 둘째, 분명한 목표에 초점을 맞추라. 셋째, 비전을 공유한 사람들과 친해지고 협력하라. 넷째, 좋은 감정, 건강한 육체, 건전한 습관을 유지하라. 다섯째, 가족관계를 소중히 여기라. 칼 조지는 교회 개척자의 리더십 유형 네 가지를 단계별로 요약했다. 일 단계는 촉매자, 촉매자, catalyzer, 새로운 집단을 시작하고 사람을 끌어모은다. 이 단계는 조직가, 조직가, organizer, 사람과 자원을 질서 있게 조직화한다. 삼 단계는 관리자, 관리자, 오퍼레이터, 조직을 계속 유지하고 관리한다. 사 단계는 재개발자, 재개발자, redeveloper로 앞에 세 유형의 장점을 다 가지고 쇠퇴하는 조직을 재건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팀원들의 인격과 기질과 유형 그리고 신학적 확신이 팀 내에서 서로 융합되는 방식과 맞물려 팀 구성의 문제가 민감하게 떠오르는 때를 고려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십일 장 격려와 협력이 있는 교회. 격려와 협력이 있는 교회. 모든 교회는 다른 교회와 협력관계를 갖는다. 기성교회와 개척된 신생교회는 서로를 필요로 한다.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하여 소아시아의 최소한 여섯 개 이상의 교회를 개척하였다. 개척 이후 교회들은 서로 연결되었고 개척자인 바나바와 바울은 새로 개척된 교회를 격려하기 위해 재차 각 교회를 방문하였다. 오래되고 전통적인 교회 역시 격려를 필요로 한다. 일 차 선교 여행의 보고를 받은 모교회 안디옥 교회가 얼마나 기뻐했을까. 어린 교회들이 새롭게 일어나는 변화를 들은 예루살렘 모교회도 자신들의 전통적인 신학을 바꾸면서까지 개척교회를 지원해 주었다. 협력관계 속에 초대교회들은 문화적, 국가적 장애를 넘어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되는 길을 선택한 것이다. 후에 바울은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에 거액의 연보를 가지고 재차 방문하였다. 부유한 교회는 가난한 교회에 돈을 보내 기독교 공동체가 평균을 경험하게 된 것이다. 기독교가 등장하기 이전의 전통적 사회에서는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복음에 의한 파트너십은 하나님의 은혜가 만들어내는 기적이다. 그것은 세계 선교를 위해 서로 동역자가 될 수 있다는 교회 일치의 의미를 가진 사건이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나눔의 신학, 나눔의 신학을 발전시켰다. 환대와 상호관계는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보여주신 파트너십의 원리다. 한 교회가 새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 자기 교회에 준비된 지도자들 가운데 일부를 보내는 것은 관대한 헌신에 해당된다. 보내는 교회 입장에서 볼 때 그 개척자를 보내는 것은 일종의 희생적인 헌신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그들을 기꺼이 보내는 것이다. 새신자들이 처음부터 타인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나누는 삶을 배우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 그런 나눔의 행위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에게 먼저 베풀어져야 한다. 상호관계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파 방식이다. 오늘날의 교회 개척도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한다. 개척자가 파송교회로부터 모든 지원을 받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복음 대상자들이 복음에 응답하여 그들 스스로 필요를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 교회 개척자는 파송교회나 지원단체로부터 오는 재정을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줄이거나 중단하는 재정 자립을 추구해야 한다. 모든 모델은 의존관계를 피하고 협력관계를 증진시키며 양측 모두에게 풍성한 축복이 되는 상호관계의 성경적 원리에 기초해야 한다. 성경적 상호관계는 서로에게 성숙, 자기존중, 책임, 관대함을 발전시킨다.
바울은 교회 개척 사역을 하면서 언제나 자기 희생, 상호관계, 관대함, 책임이라는 주제를 명심하며 살았다. 자기 희생, 상호관계, 관대함, 책임. 그는 자비량으로 사역하면서 자기 희생과 자립의 모범을 보여주었다. 동시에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공급해주는 선물을 받기도 했다. 그런 선물들은 천막을 제조하는 일에서 벗어나 복음 전도와 교회 개척의 사명에 전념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 모든 교회의 기본 원리는 서로에게 기독교적 사랑과 파트너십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이다. 모든 교회에 요구되는 헌신은 서로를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것이다. 성경적 파트너십의 모델은 교회들이 일종의 교단과 같은 집단에 가입하는 것으로 나타난다. 개척된 교회가 교단이나 연합체에 가입하고 그 집단 속에서 활동하는 것은 지혜로운 선택이다. 물론 교단은 교회 개척자의 신학적 입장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한 교회는 복음을 위해 다른 교회들과 지역적인 파트너십, 전국적인 파트너십, 그리고 국제적인 파트너십을 만들어 갈 수 있다. 물론 우리는 어떤 주의에 충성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 충성해야 한다. 만약 교단적인 충성이 그리스도의 몸을 분열시킨다면 그 교단적인 충성을 포기할 것이다. 교단적 충성의 목적은 분열이 아니라 이 세계 속에서 한 가족이 된 교회들의 풍부한 신학과 전통을 서로 긍정하는 것이다. 제십이 장 시설과 재정이 있는 교회. 시설과 재정이 있는 교회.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사람들이다. 두세 사람이 모이면 교회가 된다. 시설이나 장소나 도구는 교회 형성의 본질이 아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교회를 위한 유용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 신약교회, 즉 예루살렘 교회는 한동안 성전에서 모였다. 성전에서 쫓겨나자 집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모였다. 그리스도인들은 다양한 장소에서 모였다. 유대교 회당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이기에 적합한 이점들이 있었다. 상대적으로 넓은 장소였고 항상 이용할 수 있었으며 그 성전의 구약 성경이 있었다. 교회가 핍박을 받기 시작하자 이 회당에서 쫓겨나고 그 결과 더 많은 가정교회가 생겼다. 에베소 같은 데는 두란노 같은 서원이 있었다. 에베소 교회는 최초로 대도시 유형에 적합한 예배 장소를 가졌으리라고 추측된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융통성 있는 예배 모범을 보여주셨다.
주님은 야외에서, 즉 언덕과 바닷가와 산중턱과 또 회당에서 모임을 가지셨다. 신약 전체를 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위해서 어떤 건물을 짓기 위해 모금을 했다는 기록은 거의 없다. 당시 다른 종교들이 신전을 건축하고 유지한 것에 비하면 매우 놀랄만한 일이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럼에도 건물과 장소가 필요할진대 그것은 단순해야 하고 최소한의 재정만이 고려되어야 한다. 일정한 장소를 필요로 하는 개척교회는 그 교회를 둘러싸고 있는 지역사회의 정서를 고려해야 한다. 위치와 장소와 건물과 장식 등 모든 것이 가정교회 환경에서의 친교와 예배의 중요성이 강조되어야 한다. 즉, 다양한 가정교회나 셀그룹을 위한 연합집회 장소와 사역센터로 인식되어야 하는 것이다. 교회 건물은 가정에서의 소그룹 모임과 전체 연합의 경축 집회를 돕는 것이어야 한다. 교회는 다양한 소그룹으로 구성된 충만한 예배의 공동체다. 개척을 하면서 교회 건물을 구입할 때에는 무리한 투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십 년 내에 갚을 수 없을 정도의 무리한 금액을 빌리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다. 결정적인 문제는 시설과 건물이 우리 교회의 생활과 선교를 위해 유용한 도구가 될 것이냐는 것이다. 건물을 위해 재정을 고려하는 것은 필수적인 일이다. 재정은 대부분의 교회 생활과 사역을 수행하는 데 꼭 필요한 요소다. 초대 교회에서는 재정의 우선적인 사용처는 건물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을 위한 사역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되어야 한다. 개척교회의 재정은 책임있게 관리되어야 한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교회 재정에 관해 분명한 기본 원리를 제시했다. 일. 헌금은 예배의 한 부분이다. 이. 헌금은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다. 삼. 헌금은 짜임새 있게 드려야 한다. 사. 헌금은 지정된 명목으로 드릴 수 있다. 오. 헌금은 투명하고 신중하게 취급되어야 한다. 육. 바울이 개척한 교회는 재정을 위해 오랫동안 타교회나 외부에 의존하지 않았다. 오늘의 개척된 교회에서 실제적인 재정관리 지침을 세워보자. 일. 두 사람 이상이 계수하라. 이. 수입 지출에 대해 정기적으로 보고하라. 삼. 연 일 회 회계 감사를 하라. 사. 회계 담당자를 세우라. 오. 적절한 회계 장부를 갖추라. 육. 예산 계획을 수립하라. 칠. 목적 헌금은 기도하며 실행하라. 팔. 자금 차용은 신중하게 하라. 구. 청지기 훈련을 받으라. 십. 헌금의 비전을 세우라. 십일. 전도와 선교를 위해 목적 헌금을 하라. 십이. 타교회와 외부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라.
제십삼 장 선교하는 개척교회, 선교하는 개척교회. <clears throat> 초대교회는 선교센터의 역할을 했다. 빌립보 교회가 특히 그랬다. 루디아의 지원을 받은 빌립보 교회는 자기 도시의 영역을 넘어 다른 지역을 위한 선교 비전을 가졌다. 오늘의 교회 개척자들도 선교 비전을 가져야 한다. 그런 비전이야말로 성령께서 모든 교회가 소유하고 누리기를 소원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모든 교회가 개척 때부터 선교를 위한 센터가 되는 것이다. 그것은 교회가 세계 선교를 위해 가지는 비전과 기도와 희생적 헌신으로 평가되어야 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예배와 교회 생활을 통해 다양한 차원의 감동과 기쁨을 경험한다. 그러나 누군가 예수를 처음 만날 때 혹은 한 죄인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올 때 느끼는 것보다 더 큰 감동과 기쁨은 없을 것이다. 그것은 하늘에서 천사가 누리는 것보다 더 큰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이다. 모든 교회는 선교 공동체이다. 예수께서 원하시는 것은 모든 교회가 일상생활 속에서 복음 전도의 기쁨을 경험하는 것이다. 그것은 기존 교회든 개척교회든 동일하게 적용된다. 주님은 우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셨다. 제자도의 시금석은 복음 전도에 가지는 열망과 관심과 실행이다. 제자도는 예수의 명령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다. 제자들의 진실성은 잃어버린 자들에 대한 연민으로 시험된다. 주님의 마지막 유언도 복음 증거다. 너희가 증인이 될 것이다. 너희가 증인이 되리라. 예수의 비전은 첫 번째 교회로부터 복음 전도가 계속 확장되는 것이었다. 선교적 비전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소외된 곳으로 뻗어갔다. 그것은 복음이 이 지구상에서 아직 예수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자들을 향해 증거될 때 절정에 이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복음을 수용하는 곳마다 하나됨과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는 새 공동체를 계속 창조해 나가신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 중심에서부터 밖으로 나가야 한다. 개척교회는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 경험하는 기쁨과 은혜와 평화를 넘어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속에서 그분을 위한 대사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끊임없이 나가야 한다. 사도행전은 계속되고 있다. 우리는 오늘날 사도행전의 역사를 계속 필요로 한다. 이것은 우리의 세계관의 변화를 요청한다.
우리의 모든 목회 방식에서 철저한 변화를 요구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할 때 허락하신 능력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 하나님은 전 역사를 통해 회개하고 믿음을 가지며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갈망하는 모든 자들에게 언제나 능력으로 임하셨다. 이 세상은 여전히 절대적으로 구원받아야 할 백성이 증가되어야 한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공동체, 모든 도시의 거리, 모든 언어, 모든 마을이 적어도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곳마다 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야 한다. 예수의 이름 외에는 결코 희망도 구원도 없다. 분명한 것은 이 세상에 그 어떠한 직업이나 기업이나 비전이나 헌신도 하나님께 대한 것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는 사실이다. 또한 이 세상의 그 어느 곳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구속받은 공동체가 계속 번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교회의 개척은 하나님의 뜻이다. 교회 개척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상으로 데이빗 쉔크, 얼빈 슈트츠만 공저 초대교회 모델을 따라 교회를 개척하라. 초대교회 모델을 따라 교회를 개척하라 마지막 삼 편을 마칩니다.